네, 안녕하세요. 더웰피부과 김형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근에 핫한 아이템이 하나 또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지금 시술을 하는데 바로 뭘까요? 요겁니다. 보시면 토르 리프팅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텐데, 사실 리프팅 장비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시술하는 것도 되게 많죠. 토르 리프팅을 왜 추천을 드리고 또 얘기 말씀을 드리냐면, 일반적으로 이 토르 리프팅도 바로 고주파 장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우리가 피부가 처지고 또 늘어지고 그래서 떨어지다 보니까 다시 동안의 얼굴을 찾고 싶은데, 그래서 많은 시술들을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많은 시술을 하고 있는데, 근데 하다 보면 문제가 또 있는 거죠. 뭐냐면 너무 아프고 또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냥 일상생활 불편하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조금씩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한다면 바로 고주파 장비죠. 근데 고주파 장비가 엄청 많습니다. 저도 저희 병원에도 아마 한 대여섯 개, 많게는 한 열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왜 토르 리프팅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일반적으로 고주파라는 것 자체는 소위 말하는 진피층에 열을 주게, 주게 되면 콜라겐이 형성이 되고, 그 콜라겐이 많이 많아지면 탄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주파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토르 리프팅 같은 경우는 이게 두 번째 버전이거든요. 제가 일, 첫 번째 버전도 쓰다가 이제 두 번째 버전 넘어왔는데, 이 그 토르 장비의 그 제일 중요한 원리는 뭐냐면, 고주파 중에서도 특히 여러 개의 고주파를 한 번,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내서 좀 많이 고주파를 형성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이 토르 장비를 보시면 안에 그 원이 있어요. 원이 있어서 그 가깝게 해서 고주파를 내고 또 멀리 있는 애들 또 내고 이래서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열을 준다면 피부가 어떻게 될까요? 많이 뜨겁다는 얘기죠. 그래서 환자들이 조금 아파하는 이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토르 리프팅 두 번째 장비가 토르가 나오게 되는 건데, 이 토르의 장점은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너무 많이 뜨겁다 보니까 이 뜨거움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해서 고민을 하다가 약간 진동 방식을 넣었죠. 주사 맞으실 때 여러분 엉덩이 주사 맞을 때 그냥 푹 찌르진 않죠. 주변에 타다닥 토닥이거나 아니면 문지르다가 주사를 맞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진동을 주거나 이러면 통증이 훨씬 덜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고주파 할 때 그런 진동을 주는 것을 같이 하면 통증이 덜, 덜해지겠죠. 그래서 그런 장점이 하나 있고, 그냥 한 도자에서 여러 개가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얕게 깊게를 동시에 나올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얕다는 거는 진피층을 어, 타겟을 해서 열을 준다는 거죠. 우리가 피부 표피에 닿고 그 다음에 진피로 들어가는데 거기 부분에 열을 주면 진피 쪽에 열을 준다는 거고요. 그 진피 밑에는 피하 지방층이 있죠. 그래서 피하 지방층에도 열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너무 열을 많이 주게 되면 지방이 녹을 수도 있는데 그런 약간의 녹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과 지방 사이에는 약간 섬유소들이 있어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격벽처럼 돼 있는데 여기도 열을 주게 되면 단단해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피부가 늘어지고 하는 이유들이 이런 애들이 약간 힘을 잃어서 축 처지는 현상 때문인데, 이 토르가 그런 깊은 곳에 가서 지방도 뜨거우니까 좀 약간 녹고요. 그 다음에 지방 격벽을 좀 단단하게 해주는 이런 장점이 있는, 그래서 이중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이 토르의 또 장점이고요. 마지막 장점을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자동차 좋아하시죠? 저는 대전에 사는데 대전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 만에 서울을 가신다고 하면 아마 우리가 속도를 얼마나 내야 될까요? 한 백오십 이상 내야 될 겁니다. 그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는데 여러분 티코 타고 가실래요? 아니면 비싼 페라리나 벤츠 타고 가실래요? 자, 이게 중요한 거죠. 똑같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낼 수가 있지만, 어, 엔진이 과부하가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물론 갈 수는 있는데 좀 자동차가 힘들어 할 겁니다. 에너지가 워낙 높아서 이 토르가 쓸 수 있는 에너지의 백 퍼센트를 다 굳이 안 쓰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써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장비의 고주파보다 훨씬 더 많은 높은 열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고주파 장비들은 보면 대개 하나의 도자를 갖고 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넓다 보니까 얼굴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눈가나 이런 작은 미세한 데를 쓰려면 너무 큰 거를 쓰니까 좀 힘들었죠. 눈가용, 얼굴용, 그 다음에 바디용으로 세 개를 나눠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눈가 같은 경우는 작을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작은 걸 이용해서 쓸 수 있게끔 하는 눈가용, 얼굴 전체 쓸 수 있는 페이스용, 그 다음에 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방을 더 많이 녹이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심부 쪽을 더 많이 하려면 이 도자가 좀 커야 됩니다. 그래서 크게 해서 만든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어서 좀 더 그 강력한 에너지로 또 다양한 부위를 잘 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상을 입을 수 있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안전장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사십 도나 사십이 도 이 정도 되면 자동으로 스톱할 수 있도록 그 세팅 값을 조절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얼굴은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 바디는 한 사십이 도에서 사십사 도 정도까지는 올려도 피부가 견딜 수 있기 때문에 화상을 잘 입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시술하는 병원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은 사십에서 사십일 도, 몸은 사십이 도 내외로 해서 올리게 되는데, 환자가 물론 아플 수는 있지만 그 뭐 대부분 그 정도쯤이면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사우나 들어가서 사십이 도 정도는 다 버티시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그렇게 통증 느끼지 않으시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고주파 장비는 사실 조금 시간을 많이 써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 그 에너지를 많이 주더라도 피부가 뜨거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뜨거운 걸 대면 환자분이 아파하실까봐 천천히 올리다 보니까 시술 시간이 많은 단점이 있는데, 이 토르 장비는 가장 큰 장점이 순간적으로 피부 온도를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개의 그 고주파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얼굴 같은 경우는 보통 시간은 한 십 분 내외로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 환자분들이 더 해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너무 하시면 또 오히려 더 뜨거워요. 그리고 과유불급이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한 십 분 정도 시술을 하고 있고, 얼마나 자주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간격을 또 말씀드리면 얼굴 같은 경우는 대개 한 일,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몸은 조금 이, 사 주 정도 이렇게 좀 늘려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유는 몸 같은 경우는 좀 더 깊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또 지방을 녹이기 위해서 열을 좀 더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몸은 한 삼 주 정도, 이 주 이상, 그 다음 얼굴은 한 일, 이 주에 한 번, 매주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횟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회, 얼굴은 삼 회에서 오 회, 바디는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이상 하셔야 어느 정도 좀 효과를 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토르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토르란 장비를 만나게 해서 되게 기뻤고요. 토르가 설치되어 있는 병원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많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대전에서 지금 배업하고 있는 더웰피부과 김형주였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장비와 또 이런 시술을 통해서 더 젊어지고 더 탄력 있는 피부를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